네, 네, 시간이 되었으니까요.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월요 통일 예배를 주님 보좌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이 YMK 운행하신 성령님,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환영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월요일을 맞아서 이 통일 예배에 참석하신 어, 모든 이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희가 기도하는 것이 온전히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남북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대한민국 다시 한번 주님 이 시간에 하늘문을 열어주옵시고 이 대한민국에 하늘의 그 하늘의 분별의 기름을 온전히 부어주셔서 오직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좋은 대한민국 만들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열방 가운데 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더욱더 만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아버지 정말 그 병원에 계시는 우리 배종수 권사님 다시 한번 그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하시는 우리 유명수 목사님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성령 충만함의 충만함으로 아버지 한 주 또한 다시 한번 달려가는 시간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네. 오늘도 이 월요 통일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루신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한 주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뵈니 정말 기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구약 사무엘하 이십삼 장입니다. 오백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 사무엘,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보겠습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또 삼십두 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 드리며.
함께 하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큰 뜻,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큰 뜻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성령 안에서 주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다윗의 용사들은요, 너무도 너무도 이름 없는 평범한 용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통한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자 오늘 그 이름 없는 용사들이 다윗의 너무도 평범한 저 성문 곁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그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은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진영의 한가운데 진쳐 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은 사막이기 때문에 전쟁을 할 때요, 우물물을 먼저 확보합니다. 전쟁할 때 여러분 뭐가 필요해요? 물과 식량이 필요하죠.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하고 있는 추수 때가 이르는 거예요. 근데 그 보리밭, 지금 막 추수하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려있는 그 보리밭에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몇백 명이 그 사람들을 위협하고 그 밭 추수를 훔쳐가려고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놀랐죠. 블레셋 사람은 누구냐? 옛날부터 이스라엘과 늘 싸우면서 힘세고 덩치, 블레셋 사람 딱 생각나는 게 누구냐면 골리앗. 알죠? 덩치 큰 골리앗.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블레셋 하면요, 두려움의 대상, 무서워, 우리가 너무도 작은데 어떻게 싸워, 이렇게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까지 여러분의 삶 속을 여러분의 중심으로 여러분의 이, 이해를 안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모든 것은요, 이제 내려놓을 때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무도 너무도 연약한 다윗에게 뭐라고 하냐면요, 그것도 이 수백 명의 다윗의 용사들이 듣고 있는, 지금 삼백 명이 넘는 다윗의 용사들이 듣고 있는 이 얘기가 뭐냐? 누가 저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내게 마시고 할까? 한탄을 한 게 뭐냐면, 진짜 그 우물을 마시겠다는 게 아니라 저 성문에 있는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다시 그 우물을 우리가 가져와야 된다. 이 안타까움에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정말 이름 없는 그 많은 용사들 중에 세 사람이 다윗의 왕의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란 사건을 벌이게 됩니다. 뭡니까? 이 세 용사는요, 그 자기의 군주 다윗의 왕의 그 얘기를 듣고 목숨을 걸고 세 명은 갑자기 블레셋 진영에 쳐들어가게 되는 거죠. 야, 우리 들어가자. 약속이 아닙니다. 그 얘기가 떨어지자마자 다윗의 옆에 있는 측근이, 어, 왕이시여, 지금 저기에 누가 지금 블레셋 사람 중에 막 싸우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어, 우리 군인은 여기 그대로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야, 누가 갔는지 빨리 알아봐. 다윗 왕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허! 깜짝 놀란 일이 일어납니다. 세 용사가 없어진 거예요. 그들은 이름 없는 정말 평범한 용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그 다윗의 부하 중에 군인들이 보고를 합니다. 왕이시여, 세 명의 용사, 장군이 없어졌습니다. 바로 저렇게 지금 세 군데 싸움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 것이 그 용사들이 서 있는 자리입니다. 첫 번째, 요셉 바세벳이라는 바로 뭡니까? 이 다윗의 용사는요, 한 번에 그가 휘두른 칼에 한 번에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이게 됩니다. 평소에 이 사람은 싸움할 때 이렇게 하지 못했다는 거죠. 이렇게 용기가 없었다는 거죠. 근데 오늘 이들은 너무도 평범한 세 용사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그 다윗의 부하들 삼백 명이 넘는 군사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놀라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이 부어지니까 그 평범했던 그 세 용사는요, 자기 생명을 조금도 아낌없이 그 적진에 뛰어들게 되는 거죠.
그가 칼에 휘둘렸던 한 번에 휘둘린 칼에 팔백 명이 죽게 됩니다. 이것은 이가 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그에게 임하였다는 거죠.
아멘.
그리고 두 번째 누굽니까? 바로 네, 바로 엘르아살입니다. 엘르아살은 칼이 손에 붙은, 이 칼이 손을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는지 손에 피가 나도 모를 정도로 많은 칼을 손에 칼을 쥐어서 손에 딱 붙은 채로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게 됩니다. 빗자루처럼 촥촥. 그런데 그것을 바라봤던 다윗이 너무도 놀라운 일이죠. 아니 어떻게 혼자와 일대 몇입니까 지금? 몇백 명의 일대 몇백 명을 지금 세 군데에서 막 팍팍팍 싸우는 게 보이는 거예요. 멀리서. 오늘 다윗은요, 자기가 바라봤던 하나님, 정말 더 큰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지 못하고 저 성문 곁에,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누가 나에게 마시게 할까? 이 세 용사는요, 주저하지 않고 뛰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용사가 삼마라는 용사인데요. 이 삼마는 가만 보니까 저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향해 뛰어간 요셉 밧세베가 아니라 바로 가만 보니까 보리밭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 추수 훔쳐가려고 들어오니까 다 추수하다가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근데 이것을 지키려고 보리밭에 들어가서 칼을 휘둘렸는데요. 하나님의 큰 구원이 그 삼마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몇백 명의 블레셋 사람들이 다 도망치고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세 용사가 그 우물을 떠서 적진 한가운데, 제일 한가운데 그 우물을 지키고 있던 놀라운 블레셋 장수들이요. 야, 쟤 누구야? 다윗의 장수인데요. 나서서 싸우지 않는 거예요. 너무도 그 큰 용기에 두려움이 와서 그들의 우물을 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들어가서 혼자 그 우물물을 물통에 들어서 왕에게, 다윗의 왕에게 올 때 화살 한 번 안 쏘는 거죠. 그의 용기는요, 하나님이 그에게 구원의 하나님의 큰 뜻, 이스라엘 향한 다윗의 왕을 통한 하나님의 큰 뜻을 구원을 이루려고 그 세 사람에게 하늘로부터 그 용기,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민족은 어떻습니까? 오늘 다윗은 그 생명을 걸고 뛰어온 그 물을 가지고 내가 차마 이 물을 다시는 내가 이런 얘기를 하지 않겠노라고.
내 위치, 내 상황을 하소연하는 이런 얘기조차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 물은 이 세 용사의 피로 가져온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다면 이 내 아까운 세 장수가 이미 죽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물을 땅에 붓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낭망하고 계시고 무엇을 바라보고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묵상하고 바라보셔야 됩니다. 특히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먹고 살고 너희들이 바라보고 있는 이 남한 대한민국은 너무도 이기적이고 남을 배려할 줄 모르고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이 교회 저 교회가 분파가 나눠지고, 하나님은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 나라라고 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한마음 한뜻, 성령 안에 한 뜻을 품어야 됩니다.
아멘.
오히려 저 강 건너에 있는 지하교회는요, 이 나라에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모든 분파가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성령 안에 무릎 꿇는 참새 용사처럼 하나님은 이 민족을 향한 구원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뜻대로, 여러분이 요구한 대로, 여러분이 바라보는 그 관점대로 되지 않았다고 무엇을 낭망하십니까? 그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낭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이라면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십시오.
아멘.
오늘 세 용사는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목숨을 조금 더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과 그 자기가 섬기는 군주 다윗의 왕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그것은 불가능해, 그것은 적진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의 용기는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세 용사를 통해서 놀라운 얘기가 있습니다. 블레셋은 두려움에 떨어 지게 되죠. 너무도 두려운 거예요. 아니, 저런 세 용사가 아마 블레셋 사람의, 블레셋 왕은 그랬을 겁니다. 우리 가운데는 어찌 저런 용사가 없는가? 왜 나에게는 이런 사람이 없는가? 하나님의 구원은 블레셋에 있지 않고요, 이스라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간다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뜻을 관철하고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의 목적을 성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도 감사할 수 있고 그 상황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큰 구원이 이 민족 가운데 그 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의 아스팔트를 지키고 눈물로 외치는 자의 소리는 열방을 깨웠고 이미 그것이 하나님께 받았고 그 결과가 어떡하든 하나님은 이 민족을 향한 큰 구원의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중심, 내 중심으로 바라봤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를 내려놓으십시오. 이제 이 세 용사처럼 그들은 자기의 목적과 자기의 관점을 아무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진 앞에 목숨을 던지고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윗 왕을 당한 그 충성된 헌신은요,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부어주지 않는다면 과연 이런 일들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사람이 좌파 우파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요, 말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 가운데 있습니다. 오직 여러분은 깨어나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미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그 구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하나님은 사랑하는 저 북한 동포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요, 저 땅만 구원이 아니라 이 땅은요, 맘몬과 모든 세상의 물질과 모든 시스템에 갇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질서 가운데 우리를 다시 한번 누가 나를 위해 충성된 새 용사처럼 나오겠는가? 어떤 상황과 어떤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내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팔지 않으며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의 구원이 그에게 속해 있음을 고백하는 참된 용사는 진정한 그리스도 안에 헌신된 용사였습니다. 오늘 이 세 용사를 묵상하며 여러분들에게 이 한 주를 여러분이 무엇 때문에 낭망하십니까? 여러분의 목적과 여러분의 뜻이 관철되지 않았다고 여러분 낭망하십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 싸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구했다면 여러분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요, 오늘 세 용사처럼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불같은 마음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불같은 하나님의 정의가, 정의가 강같이 흐르게 하는 이유는요, 우리의 목적을, 우리의 뜻을 관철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온전하시고 하나님이 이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온전한 구원의 역사가 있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주님은 절대 실패하지 않고 승리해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분의 승리를 바라보십시오. 이 상황 가운데도 그분의 승리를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뜻을 성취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고 오직 그분의 뜻 가운데 헌신되고 순종하는 참된 새 용사처럼 여러분이 그런 그리스도의 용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 가장 존귀한 자가 누구냐? 이 세 사람이 존귀한 자가 아니겠느냐? 이럴 수도 있지만 우리는요, 하나님이 그 같은 구원의 역사가 없었다면 아무리 용기 있고 아무리 힘이 있을지라도 이 세 용사는요, 살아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들은 평소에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평소에 너무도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다윗의 그 한마디에 그들에게 불같은 마음으로 뛰어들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요, 하나님의 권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무엇 때문에 여러분의 삶에서 낭망하고 무엇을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이 있지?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지? 이렇게 생각한다면 여러분 너무도 여러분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지? 하나님은 이 시간에 나에게 무엇을 말하고 계시지? 여러분, 환난은요, 고난은요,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민족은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 가운데 들어가야 되시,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사순절을 통과하면서 여러분이 겪는 고난이요, 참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그 무덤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짠하고 살아나지 않았습니다. 삼 일이라는 그 어둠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 철저한 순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 민족은 바로 그런 시간입니다. 무덤 속에서 철저하게 성령 안에 나의 습관, 나의 관점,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이제 부활절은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변화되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화된 삶을 통해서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과 구원을 성취하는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이 월요 예배는요, 제가 어떤 말씀을 준비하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저를 그분 안에 드리고 그분의 철저하게 내 생명을, 내 호흡을 맞춰야만이 이 하늘로부터 오는 이 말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권능은요, 너무도 쉽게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의 기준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숨을 쉴 수도 없고 날마다 십자가의 그 사랑 가운데 들어가려는 그 몸부림 가운데 그분의 권능은요, 너무도 평강 가운데 불같이 이 시간에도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하셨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동행을 기뻐하십시오.
아멘.
설사 내 뜻대로 내 목적대로 성취가 안 되고 내가 형통하지 않을지라도, 설사 내가 아플지라도 이 모든 것에 진실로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그분의 삶 속에 그분의 모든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진정한 감사가 나올 때 우리의 참되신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를 전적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아멘.
이 민족은 지금 그런 단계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눈에는 민주주의가 망했고 악의 무리가 승리했다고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팔로 이 민족이 들림받고 있습니다. 이 민족이 붙들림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뜻대로 여러분의 생각대로 성취되지 않습니다. 늘 내 생각하고 반대로 갈 수 있습니다. 오직 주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주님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 신실하시고 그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기에 오늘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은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채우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불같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세 용사가 드렸던 하나님과 다윗 왕에게 헌신되고 충성됐던 것들이 이 민족 가운데 다시 한번 이 세 용사 같은 하나님의 용기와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저 북녘 땅에서 드려지는 예배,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주의 보좌 앞에 올려지기를 소망하며 하나님 그들의 기도가 이 남한의 교회들에게 하나님 변화가 일어나고 회개가 일어나는 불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 땅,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입니다.